안녕하세요, 한씨여자입니다. 어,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건 엑스티 삼십이고요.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테스트해볼 겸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은 이터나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캐논 빅시아 미니로 얼굴을 보면서 찍다가 이렇게 카메라만 앞에 있으니까 혼잣말 하는 것 같고 약간 많이 어색하기는 합니다. 방금 찍은 영상을 봤는데 머리가 여기까지만 나오더라고요. 지금 조금 줌을 줄이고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F-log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저 F-log가 있는지 몰랐어요. 저 소니에서 그 S-Log를 사용하는 걸 되게 부럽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F-log가 있어가지고 지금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색보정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. 안녕. 무슨? 무슨?